1000도씨 칼 파워 테스트. 칼이 총알을 반을 가르는 꿈만 같은 장면. 오늘은 저희가 종이 비행기로 도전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오늘 칼과 붙어볼 상대는 풍선, 카드, 니키님, 탁구공, 종이비행기, 그리고 1000도씨 칼까지. 과연 종이비행기를 쪼갤 수 있을까요? 제발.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Let's WePlay.
를 날려서 촥! 여러분도 사람 동물에게 날리지 마세요. 오, 될 것 같은데?
<laughs> 방금 어디다 던지?
편하게 하나만 알려주실 수 있는 거 있나요?
먼저 뭐 어떻게 하시면요, 이게 아니라 껴요 이렇게.
뭐야? 네.
이렇게 이 상태에서 손목을 말아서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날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오!
오! 다음 단계로 이제 종이 비행기 하려고 지금.
<laughs> 이게 처음이었다고요?
네.
이런 테크닉이 어려운 건데?
아니, 저희가
아, 이거 목이 생기지 않아요?
큰일이다. 오! 오!
어.
큰일이다. 오! 오!
어.
저 칼로 베어야 돼요?
아, 힘이 부족했다.
예.
안녕하세요.
이게 오자마자 갑자기 이상한 거 시키고 있어.
아, 또 미션이야?
지금 세 명이 도전하고 있는. <laughs> 세 명이.
조금만.
<laughs> 재밌어 보이거든.
천하 보다 못해. 오, 뭐야?
오, 오.
오, 뭐야, 뭐야? 여기는 여기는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고.
이분 뭐 하시냐고요?
아무도 안 오는데? 뭐라고 해볼까요?
<laughs> 새로운
그래, 대표님이
도전자, 새로운 도전자.
아니, 과학자 분이시거든요.
사람한테 몰아주자.
<laughs> 한번 물리학을.
오!
물리학.
오오,
뭐야?
파워가 달라.
세다.
아, 이걸 보고 이렇게 한다고? 지금 이것도 타겟이 그렇게 뭐.
오!
아래를 노려야 되나?
오!
와, 이게 되네.
이겁니다, 이거. 이거였어, 이거였어.
우와, 눈물 났다.
<laughs> 감사합니다.
마술사가 된다!
자, 이제 종이 비행기로 넘어갑시다.
아,
종이비행기를 이렇게 수백 번. <laughs>
<laughs> 이제 가셔야 됩니다.
이제 가야 된다, 바로.
저희 원래 하는 것만 배우고 그냥
아니, 저희 그대로 가면 안 돼요. 저희 빌리러 왔는데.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받고 빡! 이번엔 맞지 않을까? 와, 너무 얇아.
오!
오! 오!
오!
<laughs> 장미칼의 업그레이드 버전.
리얼 장미칼이네.
리얼 플라워 칼. 갑자기 될 것 같은 확신이 들어.
갑자기 뭔가 봤습니까?
갑자기 뭔가 확신이 들었어.
오!
오!
오, 잠깐만, 잠깐만.
봐봐!
잠깐만, 이게 어디 갔어?
된다니까? 된다니까?
아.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가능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대박.
우와!
잠깐만.
좀 절반까지는 종이 비행기가 딱 꽂혔는데, 이게 좀 어떻게 이렇게, 칼날을 보시면, 이렇게 중간중간,
아. 나간 게 있네요.
오!
오, 확실히 반질반질해졌어요.
오! 오! 아, 진짜 차이가.
네네. 꽂아버려, 그냥. 와!
야, 정확히!
완전 중앙이었는데!
와, 완전 센터 중앙!
여기, 여기, 여기.
오, 칼이, 오.
오!
여러분, 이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절대로 따라하지 마세요.
비주얼 미쳤다.
1000도씨!
비주얼 미쳤다.
1000도씨 검대 종이 비행기. 자, 이제는 뚫릴 수 있을지. 많이 빨개졌죠?
오케이. 오, 빨개, 빨개.
간다!
지금이야!
야! 아, 스쳤어!
아, 빨리, 빨리, 빨리.
야!
와!
아! 야! 아!
뭐가 탔습니까?
그 짧은 사이에 종이가 이렇게 그름이 생길 정도로 뜨겁다는 거지. 야! 야!
썰렸다.
아! 야! 또 썰렸다.
또 썰렸어?
두 번. 야! 세 번.
또 썰려. <laughs> 점점 없어지는데요?
<laughs> 잠깐만.
<laughs> 어디 갔어?
<laughs> 점점 날개가 잠깐만.
왜 날아?
<laughs> 날아 또.
아. <laughs>
<laughs> 날개가 다 없어졌는데도.
어?
오! 잠깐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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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납니다. 야, 이래도 납니다, 이게. 야! <laughs> 아, 여러분, 이 집 1000도씨 칼 대 종이 비행기 해도 여기까지 진짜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여기까지는 가능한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힘을 다 잃고 다 멈추는 현상이 생긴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 이미 과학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불을 가한다고 해서 이게 더 날카로워지고 더 이렇게 잘 침투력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게 강해지지는 않습니다. 네, 오히려 이 스텐이나 이 철이 팽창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사실 덜 뚫겠죠.
<laughs> 아. 더 뭉툭해지는 거네요?
뭉툭해질 수 있겠죠. 더 차갑게 해야 좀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래서 요리왕 비룡 막 이런 데 보면 얼음 칼로 막 손에 이제 괴사가 일어났는데도 진짜 얼음으로 만든 칼을 가지고.
<laughs> 그래요?
저 얼음칼에서 나오는 차가운 냉기 때문에 일석이 오른손은 이미 동상이 걸리고 말았다.
열을 가하지 말라. 이런 아무도 안 하겠지 아마. 오늘의 도전 칼 대 종이 비행기, 여러분 즐겁게 보셨나요? 이 실험 절대 집에서 하지 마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하기 좀 어려운 뭔가 궁금해할 만한 그런 실험 아니면 종이 비행기 대 뭔가 대결을 할 만한 그런 컨텐츠가 있으면 여러분 댓글에 꼭 적어주시고요. 저희가 한번 실현시켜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요. Let's WePlay! 다음에 만나요.